집을 산 사람도 덜 올랐다고 스트레스를 받거나 못 사면 못 산 대로 스트레스를 받고요. 주택가격 상승할 때 임차료도 올리기 때문에 임차료가 올라간다고 또 임대료 부분에서 스트레스를 받고요. 또 일 주택으로 그냥 계속 보유했던 사람들은 어떤 행위를 한 것도 아닌데 이제 보유세가 올라갔다고 또 스트레스를 받고요. 다주택자들은 또 세금 너무 많다고 이러다 보니까 가격이 정상적인 범위에서 정, 그런 움직인 게 아니라 과열에 의한 그런 스트레스가 지금 굉장히 많아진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럼 이 근처 건물 중에 뭐 지인들도 진 건물이 있습니까?
아, 제가 뭐 에스모 건설사 출신이어서 <laughs> 그 여기 서초 사학부터 시작해서 여기 옆에 있는 씨지브이 빌딩도 이제 그런 제 지인이 지은 건물이고 <laughs> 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러세요. 본인도 건축, 건설회사에 근무를 하셨죠?
네, 저도 건설회사의 건축 기사로, 그러니까 시공 관련 기사로 사 년간 근무했고 일 년은 이집트에 있었고 삼 년은 삼성전자 탕정 팹에 네, 그렇게 일했습니다.
예, 예.
네.
음, 뭐 채상욱 씨는 많은 유튜버들 중에 가장 아, 저명한 유튜버죠. 뭐 부동산 전문 혹은 주식 전문. 그래서 여의도, 여의도 학파라고 뭐 거기에 가장 핫한 인물이시기도 합니다. 오늘 이렇게 아, 우리 뉴스원 티비의 독자들을 위해서 좋은 말씀 해주셔서 좋은 귀하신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먼저 최근 정부가 부동산 대책을 내놨죠.
네.
음, 전체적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그, 이 부동산 진정세가 좀 이루어질까요?
아, 처음에, 처음부터 굉장히 어려운 질문을 하셔가지고, 일단은 부동산 가격 상승은 십오 년부터는 전국적인 상승세가 있었던 거는 맞는데요.
네네. 네네.
이천십칠 년부터는 좀 국지적으로 과열 국면이었고, 그리고 작년하고 재작년, 특히 이천십팔 년하고 이천십구 년, 그리고 올해도 유월과 칠월 달에는 정말 굉장한 과열 국면이었거든요.
네네. 음, 음,
거의 모든 나라에서 그 나라 경제가 성장하는 만큼 자산 가격은 올라가는데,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는 경제 성장 속도보다도 더 자산 가격 상승 속도가 빨랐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지금은 그런 과열 국면을 진정시키기 위해서 어 뭐 정부 각 부처가 어 이십 차례 이상의 대책을 여러 차례 냈고, 종합부동산 대책은 다섯 번 정도 냈는데, 주택 부동산은 항상 좀 시차가 존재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네.
건설에 삼 년 이상 소요가 되기 때문에 실제로 입주가 되는 시점에서는 구십 년대에 그랬던 것처럼 그런 가격 안정화가 좀 찾아올 것 같아요.
음, 채상욱 애널리스트께서는 남들이 다 주택가격이 어, 오른다고 그랬을 때 내려간다는 예측을 했었고, 또 다 내려간다고 그랬을 때 올라간다고 예측해갖고 굉장히 이름을 이제 주택시장에 널렸는데, 어떻습니까?
네. 예, 예. 네.
지금 올해나 내년에 혹은 한 오 년 내에 어, 서울의 집값은 올라갈 것 같습니까?
네.
내려갈 것 같습니까?
아, 그 부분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단순히 그냥 뭐, 뭐 우연으로 상승과 하락을 전망하는 게 아니라 저도 이제 나름 계산을 해가지고 하, 하는데요. 이천십사 년에 구일 대책을 통해서 저희가 그때 제가 이제 제시했던 아이디어는 한국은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주택 공급 목표치가 있어요.
네.
우리나라에는.
네네.
네. 그게 인구 천 명당 사백이십이 호였거든요.
음.
그러면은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 뭐 인구 천당 삼백팔십이었는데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사백이십까지 가야 되니까 사십 호 정도 올라가야 되고, 그럼 저희가 한 오천백만 명이니까 이제 한 이백 몇십만 원, 이백오십만 호 정도 더 늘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거든요.
네네. 음. 음.
이백오십만 호가 늘어나려면 땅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신도시 일 제곱킬로미터 택지 면적당 주택이 칠천 세대 정도 들어가요.
네.
그 땅을 지정한 지정 기록을 보니까 이게 안 될 것 같더라고요.
네.
이천십사 년부터 구일 대책으로 안 하고 제, 계속 지정을 안 하니까. 그래서 그때 제가 제시했던 논리는 언제가 될지 모르겠는데 이 공급 부족 사태가 찾아온다. 왜냐면 계산상 맞지 않는다. 그래서 이, 저 사백이십이 호라는 숫자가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안 된다면은 아마도 상당한 그런 주택 공급 부족으로 인해서 경제나 이런 부분이 큰 변화가 없다면 주택 가격이 굉장히 앙등할 것이다. 이런 전망을 십사 년에 했던 거고요.
네네.
지금은 정반대로 하고 있거든요.
음.
뭐냐면은 수도권 얼마 전에 백이십칠만 호 공급 계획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수도권에만 백이십칠만 호를 공급하게 되는 거거든요.
음.
전국이 아니라. 그럼 수도권이 사백이십 대가 돼버려요. 그러면 저는 아 그러면 공급 부족은 없을 것 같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거든요. 시점이 정확하게 시점을 예상할 수 없지만 어, 백이십칠만 호 공급 계획에 따라서 삼 기 신도시가 준공되기 시작할 때는 수도권의 공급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그때가 됐을 때는 어, 주택시장이 굉장히 장기간 안정세로 전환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과연 집을 언제 사야 좋을 것 같아요? 현재냐 미래냐? 그런 질문하면 어떻게 답변하십니까?
내가 집을 사서 돈을 벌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면은 지금 사기에는 부적절한 시기인 것 같아요. 뭐 저는 이제 약간 공급 효과나 자산시장 안정이 조금 올 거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그건 조금 이제 좋지 않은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딴 애널리스트들도 비슷한 예측을 합니까?
그건 이제 다른 분들한테 물어봐야죠. 저는 이제 모르겠어요, 어떤 말을 하는지. 근데 주거로서, 그러니까 거주 안정성을 자기는 반드시 추구해야 된다. 지금 우리나라가 이번 임대사법이 통과가 됐지만 최장 임대기간이 사 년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저희가 생애주기상 살다 보면은 자녀 교육이든 직장이든 사 년 이상의 주거 안정성이 필요한 순간이 있잖아요. 주거 안정성 목적이면은 사셔야죠. 이런 경우는 어차피 사 년 이상을 바라보는 거기 때문에요. 주택 가격이 좀 높아서 사는 시점이 좋지 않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본인은 주택으로 돈 벌려는 것보다는 거주 안정성을 선택할 케이스잖아요. 다만 이렇지도 않은데 그냥 옆에서 다 사니까 그냥 주택으로 뭐 무조건 돈 벌어야 된다고 돈이 벌린다고 생각하니까 어 그냥 주택을 무, 무리하게 사는 거는 지금은 좋지 않은 시점인 것 같아요. 네.
최근에 이슈가 된 게 갭투자였습니다.
네네.
예? 갭투자는 어, 결국은 어, 주택 공급 시장을 좀 왜곡할 측면도 있고 정부가 그거를 아, 앞으로 좀 못하게 한다는 측면이 있는데 어떻게 될까요, 갭투자는?
지금 갭 투자는 원래는 뭐 이공일팔 년도까지는 다주택자들이 갭 투자를 많이 했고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많이 했고 네, 그렇게 해서 시장 가격 상승의 원인이었는데 어, 이천십구 년부터는 일 주택자들이 갭 투자를 하고 있고 지금도 그런 패턴이거든요. 그 자금 조달계에서 전세 끼고 사는 사람들 말 들어보면은 언젠간 들어가서 살 건데 대출이 안 나오니까 미리 샀다. 약간 이런 식으로 자기를 이제 실수로 얘기하는 사람도 많거든요. 이거를 막기 위해서 정책도 두 번이나 냈지 않습니까? 십이, 십육 발표했고 육일칠 발표를 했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도 계속 일 주택 갭 투자는 뭐 한다면 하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아직 완전히 이게 사라지진 않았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채상욱 씨가 책에서 표현했듯이 다주택자의 천국이다, 이런 표현도 쓰셨죠.
네네.
예? 그 얘기는 어, 전체 인구 중에 주택 삼 가구 이상 가진 주택 보유자 수가 딴 나라에 비해서 굉장히 높다는 얘기죠.
아, 네. 우리나라 많죠. 삼 주택 이상 가구가 많죠.
네네.
팔십만 가구 이상이 삼 주택 이상이시죠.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어, 예를 들자면은 주택 정책을 위반하고 그러다 보니까 주택 없는 사람들이 소외감을 느끼고 많은 이제 불만을 갖게 되는데, 그 다주택자의 천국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네네. <laughs> 네. 초고율의 양도소득세, 그리고 보유하는 기간에는 정말 정말 터프한 보유세, 이런 그런 과세 구조를 이번에 칠일공 정책을 통해서 만들었거든요.
네네. 음. 네네.
그래서 어, 주택 가격이 상승한 거를 결국에는 그 네, 세금으로 어느 정도 회수하겠다는 그 회수 시스템을 만들었다는 용어를 썼었고, 그 회수 시스템 만들었다는 용어는 저도 굉장히 그 말 자체는 되게 공감이 되는 말이거든요.
세금으로? 음. 네네.
그 말이 맞거든요. 팔면 양도세, 보유하면 보유세, 이렇게 이지선다를 걸었기 때문에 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게 좀 한 건 맞는 것 같고요.
음.
그래서 그동안에는 다주택자들의 천국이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다주택자들이 주택을 더 취득할 만한 그런 요인은 많이 감소를 한 것 같아요.
어, 그럼 그 젊은이들한테 어, 좀 주택 공급을 낙관적으로 보시는 겁니까?
네, 지금 정부 들어와서는 정말 대놓고 신혼부부와 삼십 대 청년 가구를 챙겨준다고 말을 해도 될 정도로 어, 일반 분양에서도 특별 공급이 늘어났고요.
네.
그래서 제 주변, 주변의 사공오공 세대들은 오히려 더 신혼부부 특공 왜 이렇게 많냐, 자기는 무주택 기간으로 십오 년, 이십 년 살았는데 일반 공급 비율이 줄어든다 이러면서 이제 불만을 토로하는 분도 있을 정도로 특별 공급이 늘어난 건 사실이거든요. 올해 구월 말부터는 민영주택에도 저희가 알고 있는 민간 재건축 재개발을 포함해서 모든 공공택지에도 그 생애 최초 특별 공급이라는 게 들어가고요. 생애 최초 특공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평생 집이 없었어야 돼요. 자가주택이 없었던 분들한테 기회를 주는 거거든요. 그리고 민영주택에도 그 생애 최초 특별 공급을 넣다 보니까 소득 기준도 종전에는 도시근로자 소득의 백 퍼센트였는데 백삼십 퍼센트로 높여가지고 지금 통계청 기준으로는 전체 소득 가구의 삼분의 이가 해당이 되거든요. 전체를 커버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삼분의 이 정도 커버했기 때문에 이제 이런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어, 삼십 대들을 위해서 공급이 된다는 거를 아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모든 정부가 그랬는데 정책 방향성 거의 두 개로 나와요. 실거주자 지원과 그리고 투기수요 근절 항상 두 개로 나왔거든요. 근데 거의 모든 언론 기사들이 투기수요 근절 관련해서 다주택자 보유세, 양도세 뭐 이런 쪽으로 막 포커싱돼서 기사가 나오다 보니까 실수요 지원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좋은데도 불구하고 찾지 못하는 이런 게 좀 안타까운 것 같은데 이런 부분에 좀 관심을 많이 가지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내년부터 또 삼 기 신도시 사전 청약이 원래 구천 세대였다가 삼만 호, 육만 호 이렇게 지금 한 여섯 배 이상 늘었어요. 그 홈페이지가 생겼어요. 삼 기 신도시 점 케이알이라고.
네. 음.
그래서 거기에 알람을 다 신청하셔가지고 이런 정보들을 다 받으면서 그런 기회를 잘 찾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꿈이 자기 집 갖는 거가 제일 꿈이라는 젊은이들도 많습니다.
네네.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그러면?
그 꿈은 제가 생각할 때 대한민국 사람 전체의 꿈입니다.
네.
그러니까 아등바등 모아서 자기 가족 건사할 집 한 채 마련하는 게 꿈인 거는 맞거든요. 그런데 이제 주택가격이 지금 올라가니까 이게 지금밖에 없는 유일한 자산가격 상승의 기회다 이렇게 생각해서 막 본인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레버리지를 쓰고 여러, 여러 소스를 활용해 가지고 막 이런저런 대출이랑 전세 끼고 사고 이러면서 무리하게 투자를, 무리하게 이제 매수를 했을 때 어, 그에 상응하는 자산가격 변동에 따라서 그만큼 피해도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결국 그냥 인생 길게 보더라도 결국에는 그런 주택을 취득하고 하는 데 있어서 저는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앞으로는 더 주택 공급도 많아지다 보니까. 그래서 너무 단기에 함몰돼 가지고 그런 무리한 걸 하기보다는 자기의 소득 기준과 그런 대출 한도의 상황에 맞게 대응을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결국 시장이라는 거는 어, 유동성도 중요한데 어, 투자 대상으로서의 부동산이 부적절해지고 있는 상황인 거는 현재 맞는 것 같거든요. 칠일공 정책 같은 게 대표적으로 주택을 한 채까지는 괜찮은데 두 채부터는 큰 큰 회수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투자처를 찾아 헤매는 돈들이 금융시장으로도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예, 그런 부분의 수혜도 같이 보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제 살면서 저희가 투자는 다 해야 되는데요. 너무 그 투자 대상으로서의 부동산에 함몰되시기보다는 시야를 넓혀서 국내 금융시장, 해외 금융시장, 또 많은 다른 금융투자 상품들, 채권을 포함해서 많은 그런 상품들의 많은 공부들을 해 나가면서 이제 좋은 투자처를 찾아 나가는 면서 자기 자산을 불려 나가시기를 이제 바라겠습니다.
집을 구하거나 혹은 어, 부동산 안정을 바라는 이 땅의 젊은이들한테 어, 부탁의 말씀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만난 삼십 대 초반들은 다 주택가격이 너무 비싸다고 생각을 하고 주택 구입을 시작부터 포기한 경우가 많거든요.
많이 포기하죠.
네, 너무 많이 포기하고, 그리고 현실적으로 많은 언론에 나오는 강남의 일반 공동주택 가격들은 정말 높거든요. <laughs> 그들의 연소득에 대비해서 정말 너무 높고, 그런 주택을 생각하니까 이제 지레짐작하고 포기하는데요. 대부분의 소득이 어렸을 때는 적다가 점점 올라가게 되어 있고, 그리고 중간중간마다 또 소득이 점프하는 구간도 존재하고, 소득뿐만 아니라 투자 활동이라든가 여러 가지 활동들을 통해 가지고 자기가 막 자산을 관리하게 되면서부터는 자산 증식의 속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냥 꾸준히 공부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는 본업, 자, 자신들이 하고 있는 본업을 너무 등한시하지 말고, 너무 work life balance라고 워크하고 라이프를 너무 선을 긋지 말고요. 그 일 자체도 굉장한 소득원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work life blended로 일과 라이프를 이제 잘 섞어서 이제 그런 태도를 가지고 일을 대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자산 시장에 대해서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시고, 그리고 지금 실수요자 청년층을 주거 지원하는 프로그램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거 잘 알아보셔가지고 주거 안정을 확보하신다면 투자는 완전 열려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